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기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에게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제가 가격을 예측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어, 제가 가격을 예측을 했어요. 그렇죠? 사월 달부터 쭉 봐가면서 오월 달, 오월 달쯤에 이쯤에서 얘기했습니다. 갑자기 올라가는 시즌에서 제가 이 시기에 얘기를 했어요. 다들 코인을 지금 매수를 하라. 사월 말부터 그랬습니다. 지금은 세일 기간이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정말 보다 보다 못 봐가지고 끝내는 제가 오월 달에 얘기를 했습니다. 빨리 팔아라. 빨리 팔아라. 더 떨어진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믿질 않길래 제가 가격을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비트코인은, 이 비트코인은 삼천만 원대까지 떨어지고, 이때가, 이때가 여러분 언제인지 아십니까? 오월 달쯤에요. 육천만 원대였어요. 육천만 원대. 육천만 원. 예, 육천만 원대죠. 이점이었는데 제 얘기를 했습니다. 삼천만 원대까지 떨어지고, 비트코인은 삼천만 원대까지 떨어지고, 이더리움은 이백만 원까지 떨어진다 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요. 이때가 한참 올라갈 때였었어요. 제가 그랬습니다. 빨리 팔아라. 빨리 팔아라 했어요. 그 사람들이 사야 된다 이렇게 했죠. 그래가지고 쭉 올라갔는데 이쯤에서 또 한번 얘기했습니다. 제가 팔으라고. 이때 한번 얘기하고요. 제가 그리고 이제 리플 같은 경우도 칠백 원까지 떨어진다 그랬어요. 칠백 원대까지 떨어지는데 더 떨어진다 했습니다. 칠백 원 이하로 떨어진다 그랬어요. 그렇죠? 에이다도 오 원 달러까지 떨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때 얘기한 게 오월 달이었어요. 오월 달. 이점입니다. 이점. 이점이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올라갈 때 사지 말라 그랬어요. 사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때 제가 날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마찬가지, 비트토렌트도 마찬가지고, 비트토렌트도 마찬가지고, 비체인 같은 경우도 백 원 이하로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제가 두 번째 올린 영상입니다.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그랬어요. 그렇죠? 어, 대하락장이라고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리플 승수와 관계없이 칠백 원대로 하락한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매도 타이밍이 나와 있죠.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제가 말씀할 때가 이때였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보여드릴게요. 비트코인이 이때쯤, 이때쯤이었습니다. 오월 달쯤에 떨어지고 다시 올라갈 때 팔으라고 했습니다. 팔으라고. 여기서 팔으라고 했는데, 왜냐면은 지금 사람들이 다 지금 매수하라, 지금 줍줍 팔라 그랬는데 저는 팔으라고 했어요. 왜냐면 떨어질 거라는 걸 사람들이 몰랐습니다. 오월 달쯤에 떨어지는데도 다시 올라가니까 여기에서 다시 올라간다 하는데 저는 그 말 하지 않았습니다. 한번 영상 보세요.
그러니까 매수하지 말고 매도하라 그랬어요. 빨리 팔아라 얘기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오월 달에 있잖아요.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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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하락장 아니다, 절대로 팔지 마라, 곧 올라갈 거다 얘기했어요. 하지만 저는 빨리 팔아라, 지금 대하락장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여기
네, 여기에서 했고요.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삼백 원대까지, 비트코인 삼만 불대, 이더리움 이천 불대까지 떨어진다, 이런 얘기했어요. 어, 지금 제가 말씀한 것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이더리움 이백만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렇죠? 이백만 원대. 이백만 원대입니다. 더 떨어져요. 더 떨어져. 안 떨어질 것 같아요? 더 떨어집니다. 이백만 원 초반까지 떨어집니다. 여기까지 떨어져요. 여기까지
예, 제가 얘기했죠. 이백만 원 초반까지 떨어진다고. 이따가 유월 구일인데요. 유월 구일인데 이 영상 올린 거는 그 전입니다. 지금이, 지금이 얼마예요? 보겠습니다. 예, 이백만 원 초까지 떨어졌죠. 예, 미안하지만 더 떨어집니다. 왜냐면은 여러분 제가 백만 원까지 떨어진다 하면은 여러분 믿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이백만 원 초까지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나와 미리 얘기한 겁니다. 또 보겠습니다.
떨어지고요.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도지코인 많이 물렸죠? 아마 대다수 사람들이 여기서 물렸을 거예요. 근데 미안하지만은 더 떨어지고요. 더 떨어집니다. 더 떨어져요. 더 떨어집니다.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네, 네, 더 떨어진다 그랬죠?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지금 볼게요. 비체인 보겠습니다. 비체인. 아유, 지금 팔십일 원이네요. <laughs> 쭉쭉 떨어진다. 쭉쭉 떨어져. 제가 볼 때는 이거 여러분 제가 정확한 저는 금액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비체인이 백만 원 간다고 하는 거 사람들이 막 웃었죠. 백만 원도 가지만은 여러분 백 원 이하까지 떨어진다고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조금 기다리세요. 좀 기다리세요. 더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
볼게요. 비체인 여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물렸을 거예요. 지금 삼백 원 갔다가 이백 원 이제 내려오니까 여기서 많이 샀을 겁니다. 하지만 백 원 이하까지 떨어집니다.
네, 백 원 이하까지죠. 네, 비체인 백 원 이하 떨어졌습니다. 제 말이 맞다니까요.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또 볼게요. 볼게요. 비트토렌트. 아, 리플 볼게요. 리플. 리플. 제가 얘기했어요. 그렇죠? 여기 봅시다. 칠백 원까지 떨어진다 했는데 떨어지죠. 리플 떨어집니다. 지금 구백사십 원이죠. 천만에 칠백 원대까지 떨어집니다. 떨어져요.
예, 보겠습니다. 리플 보겠습니다. 리플 지금 볼게요. 현재 금액 보겠습니다. 육백칠십삼 원이네요. 칠백 원대까지 떨어진다고 했는데 네, 칠백 원 이하 떨어졌습니다. 제가 리플을요 정확하게 어디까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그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리플 맞췄죠? 또 보겠습니다.
에이다 볼게요. 에이다. 에이다.
에이다 볼게요.
에이다가 사람들 많이 물렸을 거예요. 이천 원대, 지금 삼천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이천 원 여기서 많이 좀 샀을 거예요. 샀을 거고 아마 이천 원대 여기서 많이 좀 샀을 것 같은데 이천 원, 이천오백 원 많이 샀을 것 같은데 안 됐습니다. 미안하지만은 원 달러까지 떨어집니다. 여기까지 떨어져요.
원 달러, 원 달러라겠죠?
떨어지고 있어요.
네, 원 달러까지 떨어진다 볼게요. 원 달러. <laughs> 에이다 보겠습니다. 지금 원 달러에 원 달러. 그렇죠? 예, 거의 원 달러 쭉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뉴스와 차트에 속지 마라.
네, 뉴스와 뉴스와 차트 이걸 자꾸 파악하면서 하지 않습니까?
속지 마라.
이걸 갖고 자꾸 미래를 보시면은 여러분 미래가 안 보입니다. 어, 저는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매도 타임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월달 여러분 다 팔았으면은 지금 돈 벌었습니다.
오 원대까지 떨어진다고 말을 했습니다. 떨어졌는데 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이때였어요. 이때, 이때 오 원대까지 떨어진다 했는데 실제로 어, 떨어지고 갔습니다. 이제 비트토렌트도 한 번 더 떨어져야 될 어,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이
네네, 여기에서 그러죠. 더 떨어질 시기가 왔다고 하는데 지금 보면 비트토렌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사 원대, 오 원대에서 말했는데요. 지금 떨어진다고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이 원대죠. 네, 이때가 제가 영상 올릴 때예요. 사 원, 오 원대네요. 이때인데 제가 더 떨어진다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지금 점핑하고 있죠. 어, 이 정도까지 올라오다가 다시 한번 그 백 원 이하로 한번 좀 더 기회가 올 수가 있습니다.
네네, 비체인 보겠습니다. 비체인. 비체인 볼게요. 백 원 이하로 기회가 온다고 했죠? 지금 백 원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네, 또 한번 볼게요.
리플에 대해서 여러분 말씀드릴게요. 관심 많으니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리플도요, 어, 떨어집니다. 어, 칠백 원에서 칠백 원에서 오백 원 사이에 한번 기회를 한번 여러분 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거예요.
예, 그랬죠? 보세요. 칠백 원, 오백 원 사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육백 원이죠? 오백 원대까지 떨어집니다. 여러분 사면 안 돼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선생님. 잠, 영상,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때가 지금 영상을 올릴 때가 오월 이십오일, 한 달 전입니다. 한 달 전에. 제가 한 달 전에 미리 얘기한 겁니다. 누가 한 달 전에 지금 리플이 천 원짜리가 오백 원까지 떨어진다 이렇게 했겠어요. 제가 한번 영상에 올리지 않습니까? 이게, 이것이 바로 증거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밑에 보세요. 오늘이 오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렇죠? 오월 이십오일 날 분명히 이야기를 했어요. 오월 이십오일 날 얘기를 했는데 이 영상이 앞으로 유월 달이 돼가지고 맞나 안 맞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정확합니다.
예, 예, 오월 이십오일 날 했는데 지금 유월 달에, 유월 달, 그쵸? 한 달 전입니다. 한 달 전에 제가 이 리플이 칠백 원에서 오백 원까지 떨어진다 했는데 지금 떨어졌지 않습니까? 저는 틀린 거 없습니다. 정확합니다.
백 불까지는 올라갔다가 다시 일 불에서 십 불에서 아마 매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 도지코인 투자하신 분들 잘 한번 들어보세요. 어, 도지코인이 십 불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원 달러 떨어집니다.
시기가 왔어요. 한번 떨어져야 될 때가 왔는데 지금 떨어졌습니다. 앞으로도, 앞으로도요, 이백만 원대까지 한 번쯤은 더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네, 얘기했죠. 이백만 원대로 한 번 더 떨어진다고 했는데 지금 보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이백 십팔만 원 정도입니다. 제가 얘기했을 때가 어, 이때였네요. 그쵸? 이때였었는데 한 번 더 온다고 했는데 지금 왔습니다. 저는 제가 한 말이요, 전혀 한치라도 다른 것이 없습니다. 틀린 것이 없어요. 봐드릴게요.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한 번 있다고 했어요. 그쵸? 떨어졌는데 한 번 더 떨어진다 얘기했습니다.
제가 한 말이 맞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한 말이 분명히 맞아요. 여기서도 제가
예, 이게 분명히 얘기했죠. 제가 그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떨어진 것들이 비트코인도 이때 떨어진 것을 다들 예측을 못했는데 제가 얘기했어요. 네, 지금까지 지난 영상에서 어, 제가 예측한 그 영상을 어, 좀 편집해 가지고 올렸습니다. 어, 저는 이 영상을 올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 의무적으로 필수적으로 어, 보게끔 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필요하시면 보세요. 저는 영상을 하면서 단 한 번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런 얘기는 안 합니다. 여러분이 필요하면은 봐주시고요. 어, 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원하는 거는 피해는 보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괜히 쓸데없는 어떤 그 무슨 뭐 지갑 무슨 뭐 고래들이 뭐 이동 이 정도로 했다, 하락장 아니다, 뭐 큰 뭐 기업이 투자를 했다, 뭐 이 지금 뭔가 이동하고 있다, 이런 거에 너무 연연해서 보지 마십시오. 내 돈이 내 돈이 지금 저기 위에서 그 뭐야 물려 있는데 지금 고래들이 이동한다 해가지고 무슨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저는 그 오월 달에 영상들 보면서 참 이해가 안 갔어요. 내 돈이 물렸는데 빨리 팔아야죠. 아직 하락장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분명히 하락장이라고 했고요. 그때 많이 팔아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시점이 맞는데 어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댓글 몇 개가 있어서 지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언제 매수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것이 있습니다. 그 가격 이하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떤 그 분은 저에게 그 코인계 허경영이라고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허경영처럼 뭐 이렇게 무슨 코인이 뭐 안 좋다, 뭐 코인이 앞으로 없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정확하게 어떠한 코인이 얼마까지 하락한다, 어떠한 코인이 얼마까지 올라간다, 이렇게 정확하게 액수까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그 영상을 올리면서 오십억짜리 포트폴리오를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쵸? 어, 비체인 해가지고 이것이 백만 원까지 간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깨글대고 웃었습니다. 야, 그럼 시총이 얼만데, 그럼 내가 그러면 뭐, 어, 뭐, 십 조가 넘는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요. 네, 십 조 넘겠죠. 많이 산 사람들은. 하지만 백만 원 분명히 가고요. 여러분, 지금 제가 이 하락장에서 가격을 맞췄다고 하는데 상승선 여러분 제가 맞추지 못할 것 같습니까? 분명히 갑니다. 음, 그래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호재 뉴스, 뭐 차트, 뭐 고래들의 뭐 지갑 이동, 지금이 매수 시점이다, 이러한 영상을 보고서 투자한 결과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